이십구 절에 보면 내 제물과 예물을 밟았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엘리를 책망하는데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 엘리라는 대제사장이 밖에서 백성들을 대표해서 제사장 사역을 감당하는데 아내 자녀들을 잘 커주지를 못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 특정한 어떤 신앙에 종사하는, 사역에 종사하는 한 가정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있는 그런 가정에서 자녀가 잘 못 커준 겁니다. 못 커준 정도가 아니라 구약의 제사, 백성들이 제사 드리는 그런 제물을 중간에서 빼돌리고 또 좋은 것들은 먼저 취해버리고 또 성적인 아주 일탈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자녀예요. 근데 여기서 뭐가 문제인가 하면 엘리라는 사람의 태도입니다. 태도. 엘리라는 이 대제사장이 자녀의 일탈, 이런 그 영적, 신앙적, 또 윤리적 이런 일탈에 대해서 들었다 했어요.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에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들은 겁니다. 이게 부모가 자녀의 어떤 상황을 직접 이렇게 분별하거나 판단하지를 못한 거죠. 그러니까 이 엘리라는 대제사장이 깨어있지를 못한 겁니다. 자녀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는지 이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들은 겁니다. 대부분 우리가 부모가 자녀에게 조금만 관심 가지면 저 애들 지금 좀 뭔가 이상하다. 행동을 보면 알잖아요. 그게 표가 납니다. 이게 지금. 저, 저거 지금 뭔가 지금, 지금 나쁜 짓 하는 것 같은데 표가 나잖아요. 근데 엘리가 몰랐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걸 알았으면 정말 이 문제가 심각하게 이 문제를 심각성을 가지고 이 문제를 대하고 다뤄야 되는데 그냥 여상이 심상히 생각한 거예요. 이런 정도밖에 안 합니다. 야야, 너 내가 들었는데 너희들 어? 그런, 그런 행동한다며 그러니까 되겠니? 예? 그러지 마라.
그리고 다른 백성들 하여금 어, 너희들 본받아서 범죄하게 그렇게 하면 되겠냐? 그러고 말아버린 겁니다. 아니 그러면 제사장직을 박탈시키든지, 구약의 이 제사장 제도는 이게 아버지, 자녀 이렇게 승계됐잖아요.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아론의 후손들이 쭉 제사장직을 그렇게 승계해 왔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런 문제를 일으키고 이렇게 말도 안 듣고 이렇게 나가는 이런 자녀에 대해서 아주 따끔한 충고라든지 그런 어, 경책이라든지 페널티를 준다든지 엄하게 다스린다든지 이런 게 없었던 거죠. 그 원인이 뭘까? 보니까 하나님이 그걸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는 거죠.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 엘리가 지금 제사장의 나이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너저하게 이 홉니와 비느하스를 얻은 것 같아요. 이 아들이 지금 젊은 거 보니까. 그러니까 늦게 자녀를 둘을 얻었으니까 그냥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꾸중을 못하고 어떤 견, 경책을 못하고 영어로 하면 discipline을 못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은 뭐라고 판단합니까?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하게 여겼다. 중요하게 여겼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 가문에게, 엘리와 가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지금 이 엘리에게 이 상황을 알게 하고 심각성을 알게 하고 그리고 이 가문의 심판을 말합니다. 첫 번째는요, 엘리 가문의 제사장 직분을 다 박탈하고 새로운 제사장을 세우겠다는 거예요. 이 엘리는 아론, 모세의 형이었던 아론의 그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 중에서 이다말의 후손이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 이전까지는 엘르아살과 이다말의 그 자녀들이 제사장직을 같이 섬겼어요. 근데 사무엘 선지자 이후에는 이 엘, 이다말의 후손, 그리고 엘리를 통해서 계속 이어지는 그 자손들이 다 이렇게 제사장이 되지를 못해, 못하게 됩니다. 또 두 번째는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버리겠다. 이게 지금 삼십일 절에 조금 엄한 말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어떤 때는 준엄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도 하지만 또 거룩과 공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죠. 이 팔은 히브리어로 제로아카라는 단어인데 힘이나 권세를 말합니다. 너의, 네가 권세를, 힘을 남용했다. 그래서 내가 너의 가문의 힘과 권세를 다 빼앗아 버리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힘이 주어지면 힘은 섬기라고 있는 거지.
남 위에 군림하고 남용하고 그것을 남에게 피해를 주는, 공동체에 피해를 주는 쪽으로 그걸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 가지 힘의 원인이 있겠죠. 뭐 권력도 있겠고 또 명예도 있겠고 또 물, 돈에 대한 힘도 있겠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기회를 주면 그것을 가지고 잘 선용해야지. 이렇게 잘 못 감당하면 뭐예요? 빼앗겨버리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축복을 빼앗기면 안 돼요. 빼앗기지 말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걸 잘 선용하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빼앗아버리겠다, 끊어버리겠다. 이 말씀대로 그대로 됐죠. 세 번째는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겠다. 이 노인은 연세 있는 분만 말한 게 아니고 나이 든 사람들, 성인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엘리 가문은요, 이 이후에 다 나이 든 사람들이 다 죽습니다. 사울 왕 시대에 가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사울 왕이 세워진데, 사울 왕 시대에 가면 남겨진 이다말의 그 후손 중에 제사장 팔십오 명, 엘리와 연관되어 있는 그 제사장 팔십오 명이요, 다 죽습니다. 사울 왕이 다 죽여버립니다. 이게 우연이 아니죠. 또 네 번째 보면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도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거다. 사무엘, 다윗, 솔로몬을 거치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복을 받아도 너와 네 자손들은 이 그 좋은 것을 못 보게 될 거다. 다섯 번째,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삼십삼 절에 그래 말했어요. 여섯 번째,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라. 사무엘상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했다. 같은 날에 죽는다고 했는데 그대로 돼버렸어요. 자, 우리가 여러분 자녀 저절로 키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녀 그냥 내 소유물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자녀를, 자녀는 태의 열매이고 상급이라고 했어요. 하나님 여호와의 주신 이 자녀는 기업이에요, 기업. 여호와의 주신 이 자녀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라 했단 말이에요. 척 스윈돌 목사님은 이 자녀를 양육하는 것은 국가와 민족을 위한 최고의 애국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 자녀를 그럼 어떻게 양육할까? 한 일곱 가지를 뭐 더 있겠지만 그냥 성경의 관점 속에서 원론과 또 디테일한 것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 정도를 우리가 태도와 철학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녀를 우상화하지 말라. 아, 목사님, 자녀를 어떻게 우상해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평가했잖아요. 엘리에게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를, 익명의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그랬지 않습니까?
야야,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중한 것이 우상인 겁니다. 하나님과 재물, 하나님과 자녀, 하나님과 권력, 하나님과 명예, 하나님과 세상의 욕심, 이 두 가지를 가질 수 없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 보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엘리 두 아들도 보면 그 이 물, 물질, 제, 재리에 대한 욕심이 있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걸 갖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께 드린 걸 그걸 중간에서 어, 빼앗아 가지고 자기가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 이, 이 돈, 그것도 돈을 가지고 젊은이들이 방탕하게 살고 싶은 그런 욕구, 그런 것들 아닙니까, 여러분? 자, 두 번째는 자녀를 양육할 때 경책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사무엘상 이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죠. 에베소 육 장 사 절도 보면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녀에게서 기준을 정해놓고 엄하게 할 때는 엄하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냥 좋은 게 좋은 게 아이고 오냐 오냐 아이고 됐다 됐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요. 자녀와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엘리는 대제사장 그 일들을 하면서 너무 바빴던지 이 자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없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남을 통해 들은 겁니다. 남을 통해서. 이게 지금 뭔가 잘못되어 있지 않아요, 여러분? 자녀를 너무 우상시해도 안 되지만 또 너무 자녀 문제는 이게 배관시하고 뒷전에 놔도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자녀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임을 알고 자녀의 영적 필요에 민감해야 되는 겁니다. 자녀도 그냥 이 제 최고의 필요가 공부 잘하고 세상에 출세하고 좋은 학교하고 이거, 이거, 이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녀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니까 믿음을 갖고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용서도 받고 주님을 의지하는 법도 배우면서 이렇게 필요, 따라서 가야 돼요. 그래서 자녀의 영적 필요에 민감해야 된다는 거죠. 사람에게는 그 어릴 때 어, 먹어야 될 게 있고 어릴 때 누려야 될 그 필요가 있잖아요. 정서적 필요도 있고 신체적 필요도 있고 또 영적 필요도 있는 거죠. 그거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 자녀 때 그런 필요들이 그 시기에 안 채워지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성숙하게 믿음 안에 성숙한 사람들은 그렇지만 보편적으로 보면 나중에 커서 기형적 행동을 하는 경우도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큰 남자가 막 장난감 가지고 논다든지 또 아니면 막 이렇게 지나치게 비싼 그런 그 물건을 가지고 막 이렇게 에, 그거에 막 이게 뭐 탐니가 한다든지 막 소유하고 싶은 욕구가 그 자기의 삶의 밸런스하고는 그 맞지 않는데도 그걸 막 소유하고 싶은 욕구들이 강하다든지, 어릴 때 이렇게 그 아이들 장난감이든 그 놀이 같은 갖고 놀게 해야 커서 별로 욕심이 없어요. 그래서 제, 제가 이걸 이제 전문가를 통해서 또 책도 보고 접하고 그래서 나를 이제 해보니까 분석해 보니까요. 제가 저는 이렇게 뭐 남자들은 여기 크면 시계에 대한, 중년 남자들은 이게 시계에 대한 이 욕구가 좀 있어요. 시계. 삼십, 사십 대 뭐 자동차. 남자들은 이게 시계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욕구가 좀 있어요. 근데, 근데 저는 시계에 대한 욕구가 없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시계를 누가 사, 이렇게 선물을 해줘도 제가 안 차고 다니고. 그 제, 제가 왜 그런가 봤더니요. 제가 어릴 때 실컷 놀은 겁니다. 그리고 딱지치기, 구슬치기, 동네 걸 다, 동네 아들 걸 다 따워버려, 따워버려. 실컷 놀고 막 실컷 장난하고 실컷 얼음 지치면서 설매, 설, 썰매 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제 갖고 싶은 게 없는 거예요, 사실. 그래도 주시면 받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자, 우리가요, 아이들 때 그 영적, 신체적, 정서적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 나중에 너희들 뭐 신앙생활도 나중에 잘하면 되지. 이게요, 쉽지가 않습니다. 자, 다섯 번째요. 부모가 자녀들 앞에서 신앙이 삶의 우선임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 가정에서의 교육은 처절, 철저한 시청각 교육이죠. 영어로 하면 transparency입니다. 투명성. 벌거벗으나 부끄럽지 않다는 게 부부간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녀의 눈에는 부모가 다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 부모가, 엄마 아빠가 그 아주 어, 생활 속에서 그냥 부족해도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려고 하고 그런 모습이 자녀의 눈에는 보이는 거죠.
우리 엄마 아빠는 저렇게 해도 그냥 생활은 이렇게 삶 속에서는 신앙하고는 상관없어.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 아이들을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헌금을 하나 해도 헌금 봉투에 다 기도 제목을 써가지고 아이들에게 그걸 찍어서 보여주기도 하고, 아빠가 엄마가 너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이렇게 생활 속에서 밥 먹을 때도 야, 우리 식사 기도하고 먹자. 그럼 매일 매일 성경에 보면 계속 반복해라 그러잖아요. 어릴 때부터 계속 밥 먹을 때 기도하고 간식 먹을 때 기도하고 어떤 주어진 일 우리 감사하자 하나님께. 그러면서 생활 속에서 그냥 이, 이 학습의 제자 훈련의 현장인 겁니다. 가정이 뭐 대단한 걸 뭐 배워서 그냥 생활 속에서 부딪히면서 엄마 아빠가 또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렇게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그런 거를 계속 보여주는 겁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 의지하는 모습들, 울면서 기도하는 모습들, 하나님 힘듭니다 도와달라는 모습들. 너무 자녀들의 눈에 씩씩하고 잘 사는 부모만이 아니에요. 힘들고 쓰러진 그 부모의 모습, 그 중에 그런 속에도 신앙을 놓지 않는 그 부모님, 우리 엄마 아빠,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보면서 자기들도 이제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을 못 만, 안 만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때마다 이제 그때 떠올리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어려울 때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의지했지. 하나님께 매달렸지. 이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이 가정은 정말 세밀한 시청각 교육의 현장, 제자 훈련의 현장입니다. 투명성입니다. 가려질 수가 없는 곳이 가정이에요. 가려질 수가 없는 곳이. 자, 우리 그런 모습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섯 번째, 부모의 태도는 자녀의 미래와 영혼에까지 지대한 영향을 그래서 미치는 겁니다. 안 좋은 영향을, 엘리는 뭐예요? 안 좋은 영향을 미쳤잖아요. 그래서 그 아들 때뿐만 아니라 처음토록 그 영광스러운 제사장의 직분 다 박탈당하고 빼앗겨버리고 그랬지 않습니까? 말라기 이 장 십오 절 보면 부모가 경건하면 뭐예요? 경건한 자손을 얻게 된다 그랬어요. 자, 저는 두 사람을 오늘 비교하려고 합니다. 한 사람은 경건하게 믿음으로 살아왔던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 없이 악당으로 살아갔던 두 사람의 자손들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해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까 제가 예를 들었던 조나단 에드워드, 이 사람은, 이분은 미국의 영적 각성 운동을 일으킨 위대한 부흥을 일으킨 사람이었어요. 이 바쁜 중에도 그는 매일 저녁 식사 후 한 시간씩 자녀와 대화를 했던 그런 아버지였고, 또 예, 목회자였습니다. 그 자녀들을 백오십 년 동안, 조나단 에드워드가 죽고 나서 백오십 년 동안 그 자손들을 쭉 리스트를 뽑아가지고 추적해 봤어요. 그 자손들이 어떻게 살고 있을까? 보니까 자손 중에 한 명은 부통령이 나왔고요. 또 한 명은, 열네 명은 대학교 총장, 군 장성, 군의 별을 단 사람이 칠십오 명, 백 명 이상의 사람이 대학교 교수였고, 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변호사였고, 삼십 명의 사람들이 판사들이었고, 육십 명의 사람들이 의사였고, 백 명 이상의 목회자, 선교사, 신학교 교수님들이 나왔고, 또 아주 유명한 작가들이 육십 명의 작가들이 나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걸 들으면 좀 우리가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객관성도 있는 거죠. 한 사람의 영향력, 자녀 손들에 대한 영향력이 이렇게 긍정적 영향, 영향력이 크다는 거죠. 악당 주크, 그 조나단 에드워드와 같이 살았던 인물입니다. 악당 주크가 뉴욕에 살았는데 천이백 명의 자손들을 조사를 해봤어요. 삼백십 명은 직업적 거지, 사백사십 명은 방탕하게 살다가 육체적으로 파멸된 사람, 육십 명은 습관적인 도둑들, 백삼십 명은 유죄로 기소된 범죄자들, 오십오 명은 불결함의 희생자, 아주 불결, 어, 일탈하면서 불결하게 살아서, 어, 뭔가 마음이 망가진 그런 사람들. 이십 명만 트레이드, 이게 물건을 사고 파는 그런 무역을 공부를 했는데 그 중에 열 명은 감옥에서 또 공부했다는 거죠. 또 그 자손 중에 일곱 명은 살인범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당시, 당대에 똑같은 시대에 사는 두 사람이지만 이렇게 그 자손의 이 가계도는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인 거예요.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뭐 그냥 인간적 부담을 갖자는 게 아니고 객관적으로 보면서 우리가 도전을 받자는 거죠. 도전. 따라합시다. 도전. 그 우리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조나단 에드워드의 하나님만이, 그분의 하나님만이 그분의 삶 속에만 그렇게 한 게 아니고 똑같이 우리 삶 속에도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할 수가 있어요, 사실은.
우리가 부족해도 부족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 의지하고 자녀들에게 신앙을 심어주기 위해서 생활 속에서 몸부림치고 또 보여주고 또 격려해주고 자녀들과 하여금 믿음으로 살도록 격려해주고 또 복습해주고 또 노력해주고 또 권면하고 섬기고 어떤 때는 또 정말 눈물로 충고도 하고 이러면서 이, 이 신앙의 이 축복의 블러드라인이죠. 축복의 블러드라인. 축복의 혈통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부모의 섬김과 희생 때문에 이런 축복의 혈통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어저께까지 실패했다고 해서 지금 아, 나는 안 되는구나, 우리 가문은 안 되는구나, 이게 아니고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받고 다시 인생은 재기할 수 있고요. 다시 인생은 다시 시작할 수 있고, 다시 인생은 하나님 때문에, 이 약속의 말씀 때문에 다시 우리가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가정도 다시 일으킬 수 있고요. 다시 회복될 수 있고, 다시 우리가 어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지만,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올 가정의 달 마지막 주인데 이걸 한번 우리가 해보자고요. 우리 힘이 아니지만 저분의 도우심으로. 그래서 저 마지막 일곱 번째를 그렇게 제가 정리했습니다. 결론 부분이지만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확신하자. 자, 엘리 그 가문이, 엘리가 그렇게 행동하고 자녀가 그렇게 행동하니까 그 가문을 뭐예요? 그냥 비참하게 돼버렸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한 대로 그대로 됐잖아요. 홉니와 비느하스도 같은 날에 죽어버렸고, 그 제사장의 축복의 그런 그 지위, 영광스러운 그런 환경, 그, 그 복이 자식들에게 흘러가야 되는 그것이 다 빼앗겨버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인 거예요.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되네. 복도 하나님이 다시 역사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부족해도 하나님, 자녀를 내가 다 그냥 부둥켜 안고 내 힘으로 해보려고 너무 그러지 말고요. 그 염려, 근심, 스트레스 받고 그러지 마십시다. 우리 자녀 키운 부모치고 뚜껑 안 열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뚜껑은 참 많아가지고 자주 열려요, 그냥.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고요. 자녀는 맡기고. 왜? 생사화복은 하나님이 주관하신다고 했으니까. 내가 어떤 태도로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느냐, 엘리의 길을 가느냐, 이 사무엘의 길을 가느냐, 한나의 길을 가느냐, 또 이 믿음 없는 사람의 길을 가느냐, 이런 이거 차이인 겁니다. 이것이 자녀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지. 내가 내 자녀의 인생을 내가 선택하고 결정하고 내가 어떻게 도와주겠다고 그냥 내 세속적 방법으로 그렇게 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되는 거고, 하나님이 여시면 닫을 자가 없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닫아버리면 클로즈하면 열 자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